음. 그럼 과연 이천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 날은 일 달러에 얼마? 모르죠. 아무도 모르죠, 환율은. 그죠? 그러면은 현대중공업 입장에서는 네, 이 년 뒤에 환율을 예측하기가 어렵는데 여기는 일단은, 어, 일 달러에 천 원만 되면은 자기 손해 안 봐. 그러면 제일 좋죠. 그러면 이제 일 달러에 천 원은 선물한 계약을 합니다. 선물한 계약을 합니다. 계약. 자, 그럼 현대중공업은요, 은행이랑 계약을 합니다. 선물한 매도 계약을 하죠. 선물한 매도를 계약을 하고, 은행은 이날 이천십 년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일월 일일 날에 계약하자마자 은행은요, 해외 은행한테 일억 불을 빌립니다. 현대중공업이 일월 일일 날에 은행이랑 선물한 매도 계약을 하자마자 컴퓨터로 은행에서는 해외 은행한테 다시 해외 시장에서 일억 불을 빌려와요. 음, 빌려와서 국내 외환 시장한테 일억 불을 주고요. 한국 돈을 바꾸죠. 얼마? 천억 원이 되겠네요. 이 나라의 환율은 일 달러에 천 원이기 때문에. 그쵸? 이걸 가지고 다시 국내 개인, 기업, 은행한테 빌려줍니다. 일억 원을 빌려줘요. 몇 년 동안? 이 년 동안. 자, 그럼 재밌는 거가 은행은요, 해외 은행한테 돈을 빌리잖아요. 이자를 줘야 돼요? 안 줘야 돼요? 줘야 되죠. 어떤 이자? 달러를 빌려, 달러 이자. 예, 달러 이자를 줍니다. 그래서 연 몇 프로? 가정을 해볼게요. 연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줍니다. 빌려서. 리보금리에 준해서. 그리고 은행은요, 기업이나 개인이나 은행들한테 돈을 빌려줍니다. 몇 프로 줘야 될까요? 이 퍼센트보다 커야 되나 작아야 되나요? 커야죠. 커야죠. 몇 프로? 연 사 퍼센트. 가정합니다. 그럼 은행 입장에서는 예대마진, 빌려주고 빌린 걸 빼면은 매년 이 퍼센트의 이익이 남겠죠. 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 년을 지나갑니다. 드디어 십일월 삼십일 날에 배가 완성이 돼서요. 현대중공업 영국 회사한테 배를 인도를 하고 일억 불을 받죠. 일억 불을 받아서 다시 은행에 일억 불을 주고 은행한테 얼마 받으면 돼요? 얼마? 천억 원만 받으면 되죠. 어, 처음에 약속한 거, 선물 이 년 뒤에 환율이 천백 원이 되던 구백 원이 되던 나는 상관 안 하고 이 년 전에 약정한 천 원만 내놔.